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아비야의 뒤를 이어 남유다의 3대 왕으로 등극한 아사의 전반적인 통치 신념은 하나님께 충성이었습니다. 아사는 신앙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남유다에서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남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 결과 주변국들에 의해서 불안정했던 남유다가 다시 평화를 회복하게 됩니다. 구스와의 전쟁에서 그의 백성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만났던 아사왕은 다소 도전적이기까지 한 아사라의 선지자의 말씀까지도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신앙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사는 통치 말년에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아람을 따르며 군사 동맹을 맺는 불신앙적인 면모를 보였습니다. 선견자 하나니의 책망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아쉬움을 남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아버지 아사가 기초를 놓았던 여호와 신앙을 계승하면서 남유다를 다시 안정적으로 이끕니다. 자, 그러면 남유다의 3대 왕 아사와 그의 아들 여호사밧 이야기가 기록된 역대기하 14장에서 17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236일 역대하 14장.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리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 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역대하 제15장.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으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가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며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었더라. 역대하 제16장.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곧 곡간과 왕궁 곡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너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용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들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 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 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역대하 제17장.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에 있은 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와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며 블레셋 사람 중에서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7,700마리와 숫염소 7,700마리를 드렸더라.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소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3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관 여호하난이니 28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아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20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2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밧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18만 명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 왕을 모시는 자요 이외에 또 온 유다 견고한 성읍들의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남유다의 3대 왕 아사 왕의 왕정 초반은 하나님께 충성합니다.
북이스라엘은 200여 년 동안 나라를 유지하면서 19명의 왕들이 하나같이 여로보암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도 홀로 150여 년을 더 유지해 갑니다. 남유다는 총 350여 년 동안 20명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근데 남유다의 20명의 왕들 가운데 여로보암의 길이 아닌 다윗의 길로 행했던 왕들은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히스기야, 요시야 등입니다. 남유다에서 이 5명의 왕들이 다윗의 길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남유다는 르호보암과 아비야에 의해서 세 번째 왕이 된 아사 시대에 그의 재임 초기 10년 동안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10년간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이처럼 남유다의 평안은 아사 왕이 신앙개혁을 단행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역대기는 평가합니다. 아사 왕의 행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사 왕은 신앙갱신 운동으로서 1차 신앙개혁을 일으킵니다. 아사 왕은 남유다에서 우상을 철폐하고 우상 숭배를 금지시켰으며 제사장 나라의 율법을 지켜 행하게 했습니다. 둘째, 아사 왕은 남유다에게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했습니다. 세 번째, 아사 왕은 남유다를 강력한 국방력을 갖춘 나라로 이끌었습니다. 아사 시대에는 나라가 평안했고 아사는 이 평안의 시기를 헛되이 보내지 않았습니다. 아사 왕은 남유다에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는 마치 요셉이 7년 풍년 때 이후에 닥칠 7년 흉년을 대비했던 그 지혜를 발휘한 것처럼 아사 왕은 평안의 시기에 열심히 성읍들을 건축하여 적들의 침입을 미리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사 왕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구스가 100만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략해 왔습니다. 그들이 이끌고 온 병거가 무려 300승이나 되었습니다. 그에 비해 남유다는 겨우 58만 명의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아사왕은 이런 구스의 군대를 대면하면서 하나님께 힘껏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아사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믿음으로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아사가 하나님께 겸손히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께서는 구스의 손에서 남유다를 구해주십니다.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아멘. 전쟁에서 승리한 아사는 그랄 지역의 성읍들을 치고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아사가 2차 신앙갱신 운동을 단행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아사에게 하나님은 신앙개혁에 더욱 박차를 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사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하는 자는 처단하겠다고 공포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아사 왕의 어머니가 우상을 숭배하다가 발각됩니다. 그러자 아사 왕은 그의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하며 자신이 앞장서서 본보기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아사 왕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잘못은 우상 숭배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산당만은 그대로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아사 왕이 두 번에 걸쳐 신앙갱신 운동을 열심히 펼치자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국방을 든든하게 책임져 주십니다. 남유다는 더욱 평안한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아사는 구스와의 전쟁에서 구별해 두었던 전리품을 하나님의 전 성전의 감사의 예물로 바칩니다. 세 번째 포인트, 아사 왕의 왕정 후반기는 아람과 동맹을 맺으며 하나님과 점점 멀어집니다. 아사 왕의 마음이 끝까지 한결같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아사 왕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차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남유다를 침략해 옵니다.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은 남유다를 공격하기 위해서 아람과 손을 잡고 남유다를 고립시키는 정책을 펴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의 왕래를 막기 위해서 라마를 건축합니다. 라마는 남유다에 속한 베냐민 지파의 성읍으로 과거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곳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기도 했던 곳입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라마를 차지해 요새하려고 하자 아사가 이를 막기 위해서 아람의 도움을 받아 바아사를 저지시켰습니다. 즉 아람은 처음에는 북이스라엘을 돕다가 나중에는 남유다와 연합해서 북이스라엘과 맞서 싸웠던 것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 아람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를 오가면서 그 틈에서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챙겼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앞서 아사 왕은 100만 명의 구스 군대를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긴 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공격에 아람을 끌어들이는 실수를 합니다. 예루살렘의 성전 곳간과 또 왕궁 곳간의 귀한 것들을 아람에게 조공으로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하나니를 통해서 아사왕을 책망하십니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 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아멘. 아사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의 왕을 의지한 것을 선지자 하나니를 통해서 책망했지만 아사 왕은 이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니 선지자를 옥에 가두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아사 왕은 병도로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아사 왕은 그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합니다.
아사 왕은 남유다의 왕이 된 지 41년 만에 죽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남유다 4대 왕 여호사밧은 철저한 신앙갱신 운동을 단행합니다. 남유다의 3대 왕 아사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네 번째 왕이 됩니다. 여호사밧은 다윗의 길로 행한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의 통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여호사밧은 국방을 튼튼히 했습니다. 두 번째, 여호사밧은 우상 척결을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사가 미처 숙청하지 못한 자들까지도 여호사밧은 모두 다 처단해 버립니다. 세 번째, 율법 교육에 힘썼습니다. 여호사밧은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 율법 교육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교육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여호사밧 왕이 남유다를 제사장 나라로 바로 세워가자 하나님께서는 레위기에서 이미 약속해 주신 대로 남유다의 경제와 국방을 모두 책임져 주십니다. 여호사밧이 통치하는 남유다는 외적들이 두려워하는 나라가 되었고 조공을 받는 나라가 되었으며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갖춘 튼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상비군과 예비군을 포함해 116만 명의 용맹스러운 군대를 가진 아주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역대하 14장에서 17장까지 읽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왕이 되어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심으로 여호와의 도를 행했습니다. 왕이 된 이후 여호사밧은 그가 선택할 수 있는 많은 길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다윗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다윗의 길로 나아가는 여호사밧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견고하게 하셨고 남유다는 사방 열국으로부터 부귀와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입니다. 바벨론 포로 70년 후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세대들은 다윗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남유다의 왕들과 백성들의 역사를 읽으면서 그들도 다윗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재현하고자 하는 소망을 가슴에 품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경제와 안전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화이팅!